편백 삼십 편 130편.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죽게 부르지 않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제약을 지켜보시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을 주를경외하게하심이니이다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많은 주의 말씀을 바라는 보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린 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니 나니 참으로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린 보다 더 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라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신과 풍성한 성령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제약에서 신랑하시리로다. 아멘.